네, 서울의 한강이 확 바뀝니다. 아, 한강 위를 가로지르는 이런 곤돌라가 생기고 여의도 공원엔 제이의 세종문화회관이 들어섭니다. 김민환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서울 지하철 칠 호선 뚝섬유원지역을 나오면 바로 보이는 한강. 맞은편 잠실 종합경기장을 잇는 수상 곤돌라가 이곳에 설치됩니다. 일 점 육 킬로미터 길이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 착공할 예정입니다. 잠실 마이스 단지와도 연계해 관광 명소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서울시의 또 하나의 관광 명소로서 자리할 것 같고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특색 없던 한강 둔치 수영장은 인피니티 풀 형태로 바꿔 강과 하늘이 이어져 보이게 탈바꿈합니다. 한강변을 중심으로 문화예술 공간도 새롭게 탄생합니다. 이곳 여의도 공원에는 제이 세종문화회관이 들어섭니다. 서울시는 한강과 맞닿아 있는 여의도 공원을 문화공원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반포대교 아래 잠수교에는 차량 통행이 금지되고 수상무대와 영화관이 들어섭니다.
잠수교는 전면 보행화합니다. 여가 문화 요소를 가미해서 시민들의 다양한 수상 여가 문화활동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한강 접근성과 관광 수요를 높이기 위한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추진했던 한강 르네상스 사업의 두 번째 버전인 셈입니다. 서울시는 용산 국제업무지구, 잠실 마이스 등 한강변 핵심 거점의 용도구역, 높이 제한 등 규제를 최소화해 신속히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 대규모 사업의 경우 민간 기업의 투자도 받아 시 재정 부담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채널A 뉴스 김민환입니다.